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잠언 23장 말씀입니다. 23장 1절로 35절 말씀까지입니다. 잠언 23장 1절로 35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아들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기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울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다 같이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미소를 짓게 하는 잠언의 말씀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이제 목사님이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기 아버지는 자기를 아주 호되게 늘 때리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근데 아버지가 때리실 때 늘 읽고 때리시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은 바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13절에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이 구절 읽고 이제 13절 말씀과 14절 말씀을 읽고 그리고 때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의 말씀은 얻어맞는 말씀으로 그렇게 자기에게는 아주 각인이 돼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오늘 뒷부분에 가서 이렇게 읽다 보면은 <clears throat> 술 취한 사람이 해롱해롱하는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 아주 정말 정확하게 잘 <clears throat> 묘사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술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길게 하고 있는데 30절 말씀부터 끝절까지 계속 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술에 잠긴 자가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이렇게 혼합한 술, 요즘 말로 칵테일이라고 말합니까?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는데 너는 그걸 쳐다보지도 말아라. 왜냐하면 그것이 뱀같이 물 것이고 독사같이 쏠 것이고 네 눈에는 기이한 것이 보이고, 즉 눈에 뵈는 게 없다, 이런 표현입니다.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clears throat> 횡설수설하게 될 것이고 바닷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고, 멀면 안 되는 얘기죠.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이 빙빙 돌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고, 또 이렇게 마지막 구절은 사람이 나를 때려도 얻어맞아도 술 취한 사람은 아프지도 않고 상하게 해도 내가 감각이 없다. 이렇게 만신창이 되는데도 내가 언제나 깨지, 빨리 깨서 술 먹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구절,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느라. 아마 알코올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도 정확하게 묘사할 수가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미소 짓게 하는 그런 이제 잠언의 말씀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사실은 심각한 지혜로운 자가 살아보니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 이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뼈를 때리는 것 같은 교훈을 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의 기도 제목은 허무한 것에 매달리지 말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허무한 것을 매달리지 말아라. 그런데 앞부분에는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합니다. 음식과 즉 탐식하는 것과 탐욕하는 것. 그래서 재물을 추구하고 음식을 추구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허무한 것을 추구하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하고 같이 식사를 먹게 되거든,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면서 음식을 이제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하지 말라는 거죠.
높은 사람 앞에서 막 음식을 탐내서 먹지 말아라. 이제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는 맛있는 음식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다. 그리고 4절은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본문의 허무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음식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물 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가면 아까 읽었던 것처럼 술 취하는 문제가 나오고 음녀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방 여인이라고 표현하는 이 쾌락의 문제에 대한 이것들을 말하면서 허무한 것에 주목하지 말아라. 그런 것들은 재물이거나 탐심, 탐욕 또는 쾌락이 모든 것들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날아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린다. 없어져 버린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허무한 것에 주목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삼갈 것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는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탐욕을 가지고 이제 지계석을 옮겨서 자기의 영토를 조금 더 넓히는 겁니다. 시골에서 목회할 때 이제 그 시골에 계셨던 그 장로님이 늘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 논과 저쪽 집 논을 경계짓는 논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논둑이 세월이 지나가면 점점 얇아진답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그 장로님 하신 말씀이 우리 쪽 논을 조금 넓히기 위해서 논둑을 자꾸 깎아낸다는 거예요. 그럼 저쪽 사람도 자기 논을 넓히기 위해서 또 논둑을 깎는답니다. 그래서 두툼했던 그 논둑, 사람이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던 그 논둑이 점점점 얇아져서 나중에는 물만 건너가지 못하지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그런 논둑이 되고 만다. 그게 바로 지계석을 옮기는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내 영토를 넓히는 겁니다. 우리 땅이 여기까지야 라고 표시를 슬쩍 옮겨놓는 것, 이런 탐욕의 모습을 본문에서 이제 삼가라 말하면서 그런 것들은 허무한 것이다. 날아가 버린다. 독수리 날아가 버리듯이 날아가 버린다. 탐식과 탐욕과 그리고 쾌락과 이 모든 것들, 이것은 이제 쉽게 날아가 버리는 것들이니 허무한 것들이니 이것들을 삼가라라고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보다도 중요한 것을 찾아내게 하시고 허무한 것에 매달리지 않게 해주옵소서. 지금은 아주 꽉 찬 것 같고 알맹이인 것 같고 행복할 것 같고 보람일 것 같은 것이지만, 그런데 성경은 그런 것들을 허무한 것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허무한 것에 매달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허무한 것 때문에 허무하게 시간을 써버리지 말게 하시고, 허무한 것 때문에 우리의 정서적인 에너지를 다 소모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 오늘 본문 말씀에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리의 가치를 깨닫고 그 진리를 추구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데, 첫 번째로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5절 말씀에 보면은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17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진리를 추구하며 살면은 18절 말씀, 정녕히 네 장래가 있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진리를 추구하라. 진리의 가치를 추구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정직한 마음, 진리를 주님의 길을 따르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진리 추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꼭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허무한 것 따르지 말고 영원한 것 따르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 결과는 내게 장래가 있다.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 미래가 열린다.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진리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의 마음으로 살아가심으로 성도 여러분들의 장래가 열리고 또 소망이 더욱더 분명해지는 끊어지지 않는 그런 귀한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했고, 이제 사람들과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인간관계의 모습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지난 주일에 제가 설교했던 설교 본문이기도 한데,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그렇게 말하고 이제 24절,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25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부모님을 공경하고 어버이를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 그런 마음, 그러면서 그 길이 인간이 걸어가야 될 그 길이다. 여기서 내 길을 즐거워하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영어 성경에는 이것을 the way라고 표현을 해서 그 길, 바로 그 길, 꼭 가야 될 그 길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처럼 주님의 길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 이 땅에 허락하신 어버이, 즉 부모님, 어르신, 이것을 잘 공경하고 또 존경하는 마음으로 높이는 사랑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때 우리의 길이 바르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니라. 그 길을 걸어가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가정의 달에 부모님의 귀함을 느끼게 하시고, 또 부모님을 늘 묵상하게 하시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부모님이 계시던 돌아가셨던 이제 정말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 길이라는 것 꼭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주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정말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부모 공경을 즐거워하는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은 기쁨의 은혜, 즉 행복한 그런 삶의 길을 허락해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